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죠. 밤새 비가 많이 내렸어요. 여기 나리꽃에도 빗방울들이 아, 맺혀 있어요. 아, 굉장히 아주 예쁘게 하늘을 향해서 아, 피어나고 있습니다. 색깔, 색상이 굉장히 예쁘네요. 주황색과 그리고 노랑색 아, 나리꽃이네요. 얘네들이 굉장히 어, 줄기가 크지, 커지는 애들인데 어, 지금 제 집 앞에 있는 아, 이 나리꽃은 음, 굉장히 이렇게 작아요. 키가 크지를 않네요. 아, 소나무 이파리에도 이렇게 빗방울들이 맺혀 있고요. 장미꽃은 어떤가요? 예, 장미들이 비를 맞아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네요. 얘는 아예 그냥 어, 늘어졌어요. 아, 그리고 여기 있는 얘는 땅에 닿아버렸네요. 저희 집 앞에 계곡 물이 많이 불었나 봐요. 계곡 물소리가 아, 아주 웅장하게 들리고 있네요. 자, 그럼 아, 계곡 물소리가 들리는 계곡으로 가서 어, 물이 얼마나 불었는지 아, 보겠습니다. 아, 여기 얘네들은 제가 어, 하얀색 장미와 그 다음에 붉은 아, 찔레죠. 붉은 찔레를 삽목을 해놨어요. 제가 붉은 찔레꽃이 너무 예쁘고 또 우리 라윤씨 닮은 하얀 아, 장미꽃 하얗게 피어있는 웨딩드레스를 연상하는 우리 라윤씨를 닮은 장미꽃을 아, 제가 저희 집에 피우기 위해서 아, 삽목을 해놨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싹이 올라온다는 건 아, 뿌리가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아, 여기 얘네들이 뿌리가 잘 내려서 저희 집에 아, 붉은 찔레꽃과 그리고 아, 하얀 장미가 아, 만발해서 어, 꽃동산을 이루기를 제가 아, 기대를 합니다. 하얀 장미가 얼마나 예쁜지요. 아, 그 새색시에 아니면 아, 새 신부의 그 웨딩 드레스, 하얀 웨딩 드레스를 아, 닮은 듯 했어요. 아, 제가 그 꽃을 저희 집에 심기 위해서 삽목을 해놨는데 아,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죠? 아, 우리 백구 녀석이 어디엔가 있다가 <laughs> 저를 또 반기러 왔어요. 아, 얘한테 우산을 씌워줘야 되는데 우산도 없어요, 쟤는. 아, 저희 집 앞에 이렇게 하얀 장미꽃이, 아, 장미꽃이 아니고 하얀 찔레꽃이 피어 있는데요. 아, 이 찔레를 아, 제가 그 나무를 굉장히 좀 독특하게 키우고 있어요. 어, 보통은 찔레가 아래쪽에서 어, 순들이 많이 올라와서 넝쿨을 만드는데요. 얘는 넝쿨을 만들지 않고 나무 하나만 이렇게 길렀어요. 나무 하나만 이렇게 올라오게 만들어서 어, 위에다가 부케처럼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아, 새 신부의 부케. 이 찔레꽃 부케 굉장히 멋져 보이죠. 아, 이렇게 기르는데 이렇게 약 한 칠, 팔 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찔레꽃을, 찔레나무를 이렇게 길러보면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아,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 비가 내려서, 어, 저희 집 앞에 들어가는, 아, 이 길거리에도 물이 흘러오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 비에 푹 젖어 있죠. 지, 비, 비에 젖은, 아, 북동 안용현 집입니다. 아, 계곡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어요. 저희 집에 들어가는 다리 옆에다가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놨죠. 이 데크에서는 제가, 아, 가끔 밥도 먹고, 어, 삼겹살도 구워 먹고 여기에서, 아, 앉아서, 아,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죠. 명상을 합니다. 아, 명상의 의자죠. 이렇게 의자를 하나 갖다 놓고 이 의자에 앉아서, 아, 저녁에 에, 휴식을, 아, 하고 있습니다. 음, 계곡물이 많이 불었어요. 어저께 제가 비가 많이 오기 전에, 아, 여기에 풀들을 다 뱄어요. 예초기로 풀을 베놨더니까 깔끔하게 말끔히, 아, 정리가 됐죠. 어, 이 계곡 위에서 저녁에, 아, 이 의자에 앉아서 명상을 하노라면, 아, 시원한, 아, 시원한 계곡물의 시원함이, 아, 한낮의 더위, 밤에 더위를 식혀줍니다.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밤이 되면 추워져요. 열대야 걱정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백구는 저기서, 백구야 너 뭐해? 이리 와. 백구는 제가 오라 그러면 이렇게 잘 와요. <laughs> 저의 집입니다. 저기 앞에 바베큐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음, 그네도 있어요. 그래서 저 그네에 앉아서 흔들흔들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요. 삼겹살을 구워 먹기도 하고, 예, 이렇게 아주 어, 재미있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저희 집에 앵두를 심어놨는데요. 앵두가 잘 익어가고 있어요. 아, 앵두가 작년에는 앵두가 냉해를 입어서 잘 안 열렸었는데요. 올해는 앵두가 굉장히 많이 열렸어요. 장미를 지나고 나리꽃을 지나고 소나무를 지나고, 아, 여기에는 지금 배롱나무가, 아, 자라고 있어요. 이 배롱이, 어, 이 동네가 좀 추워서 잘 적응을 못했는데, 아, 아주 오랜, 아, 동안 진통을 겪다가 드디어 얘가, 아, 적응을 했네요. 아, 제가 언제 여기다가 뻐꾸기를 요렇게 갖다 놨었네요. 뻐꾸기 맞나요? 부엉인가요? 예, 부엉이. 부엉이들이, 아, 비에 맞아서, 비에 젖어서, 아, 아주 예쁜 모습으로 저에게 행복을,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개나리나무, 아, 그리고 우리에게 피톤치드를 가장 많이 준다는 편백이죠. 예, 편백이 여기에 있고요. 사철나무라고 하는 겨울에도, 아, 푸르름을 잃지 않는 그런 나무입니다. 여기 끝에 바로 이렇게 앵두가 있어요. 앵두, 우와, 앵두가 아주 그냥 주렁 주렁, 이야, 멋지다요. 멋지다요. 엄청 멋지다요. 앵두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어, 앵두가 아주 끝내주네요. 아, 제가 여기 앞에 앵두나무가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얘네들은 제가 앵두를 먹고 씨를 여기다가 뿌려놨더니 저절로 자기가 났어요. 아, 초롱꽃. 아, 초롱꽃이 있고요. 여기 앞에, 아, 제가 만들어 놓은 돌탑이에요. <laughs> 어, 돌탑. 소원을 빌어봐. 예, 돌탑이에요. 어, 얘가 우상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어, 장식 효과 내지는, 어, 집 앞에, 어, 심심함을 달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냥 돌탑이에요. 우상은 아니고 형상입니다. 그냥. 아, 여기 앞에도 앵두가 익어가고 있어요.
앵두가 아주 그냥 죽여줘요. 우와, 앵두가 굉장히 굵어요. 굵직굵직하니 아주 앵두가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어, 앵두나무가 두 나무가 있고요. 앵두가 굉장히 굵어요. 보통 다른 앵두보다가 얘가 굵기가 굵은 것 같아요. 와, 아주 좋은, 어, 그런, 어, 종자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종, 종자? 종류? 예, 어쨌든, 예. 굵, 굵으면 좋잖아요. 굵게 크게 많이 달리면 좋은 거니까요. 아, 앵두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 여기는 저의, 에, 자두나무 터널이죠. <clears throat> 자두나무가 이렇게 터널을 이루고 있어요. 비를 맞아서 가지들이 조금 늘어졌죠. 아, 우산을 제가 쓰고 있는데 살짝 숙여서, 어, 이렇게 통과를 해볼게요. 여기만 지나면, 아, 이렇게, 아, 너무 멋지죠? 우, 멋진 터널입니다. 아, 멋져요. 우, 우산에 비가 우르르 쏟아지고 있어요. 와, 조금 더 걸어가 볼까요? 피하고 또 피하고. 예, 예, 오, 예. 빗방울이 우산에서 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죠? 와, 비가 오는데 너무 멋지네요. 으, 이야. 아, 여기 얘는, 아, 달래예요. 달래꽃이에요. 아, 달래꽃. 달래는 장아찌를 담궈도 맛있고요. 아, 음식을 할 때 넣어도 굉장히 달래 향이 진하죠. 아, 예, 아, 멋집니다. 아, 아, 아주 온통 그냥 온데 온 골짜기가 비에 젖어 있고요. 아, 저기 산 위에는 안개들이 무락무락 피어나고 있어요. 아마 지금 문치째, 예, 스프링 고개에 올라가면 안개들이 멋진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비오는 아침에 여러분께, 아, 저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음, 올해 여름 굉장히 많이 덥다고 해요. 이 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아, 더위가 도시에서 더위를 아, 이기지 못하시고 귀촌 내지는 귀산촌을 꿈꾸시는 분은 에, 이런 산골에다가 음, 조그만하게 에, 정착지를 마련하시면 아, 좋겠죠. 여러분의 에, 조그만한 보금자리 정착을 위해서 제가 아, 쪼개놓은 아, 땅들이 많이 있어요. 이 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양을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저는 아, 안용현이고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입니다. <clears throat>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 귀촌 기산촌에 대한 상담 아, 저에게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